지금까지는 이제 주로 학생들 얘기를 좀 했었는데 이번에는 교수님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. 사실 저 시절 그 훌륭한 교수님들이 참 많은데 정말 전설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인데요. 첫 번째, 경성의학전문학교의 미생물학 주임 교수 유일준이라는 분이 있어요. 예. 이분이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독일 유학을 가서 이제 박사를 받고 왔는데요. 독일 유학을 갈 때는 참 정말 뭐 복잡했겠죠. 그 머나먼 나라 뭐 언어도 잘 안 통하고 요즘도 아니고 그 시절에 독일 유학 간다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. 근데 이제 간 이유는 이제 이런 거겠죠. 가장 인류국가, 의학에서 인류국가인 독일에 가가지고 이제 의학의 그 본질을 정말 한번 규명해보고 싶다. 또 그래야 또 그게 나중에 한국에 돌아와서 그게 또 동포들에게 어떤 좋은 그런 의학 의료를 베풀 수 있다. 뭐 이제 이런 거였겠고요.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. 독일 유학을 당시 갔던 이유가 뭐냐면 일본이 1차 대전 때 이제 패전을 하고 나니까 마르크화 가치가 떨어져 가지고 유학 비용이 상대적으로 유리해진 거예요. 요즘 엔화 떨어지는 거죠.
아. 오.
예, 그런 것도 있습니다.
아.
그래서 저 시절에 유일준 선생님 그 또래 분들이 여러 명이 독일 유학을 갔다 왔어요. 예.
이때 싸지니까 지금이다 하고 딱.
예. 근데 그러다가 뚝 끊겨요. 독일 유학이 뚝 끊기는 이유가 또 두 가지인데, 하나는 마르크화가 이제 회복되거든요. 예, 그건 경제적인 이유고, 또 하나
정말 코인처럼.
세계대전.
이유는 독일이나 뭐 미국이나 하여튼 일본이 아닌 다른 나라의 박사를 인정해 주질 않아요.
어이구.
예, 그러니까 완전히 자기네 중심으로 이걸 어떻게 통제하는 거죠. 그 의학 그 연구까지도 통제하는 건데, 예, 더구나 자기네가 독일 그 의학의 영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독일 박사인데도 인정을 안 해줘서 저분들은 다시 일본에 가서 다시 박사를 또 받아야 됐어요.
일본도 독일한테 배웠으면서. 아이고. 아이고.
예, 자, 그렇게 돼서 유일준 선생이 이제 교수가 됐는데, 경성의학전문학교는 식민지 상황에서 일본인들이 주도하는 학교다 보니까 한국인 교수를 채용해 주지를 거의 않거든요. 예, 그 다음에 교수가 딱 한 명, 조교수 한 명, 강사 한 명, 조교 한 명, 딱 한 명씩밖에 없어요. 그래서 교수는 이퀄 자동적으로 주임 교수예요. 그러니까 교수가 무조건 교수하면 무조건 주임 교수예요. 그거는. 그러니까 지금처럼 교수가 여러 명 있고 조교수가 여러 명 있고 이게 이런 시스템이 아닙니다. 자, 그래서 한국인이 주임 교수가 된다는 것이 정말 어려운 구조거든요. 그런데 저 유일준 교수가 이제 최초로, 한국인 최초로 주임 교수가 된 거예요. 예, 세균학 교실에, 세균학은 이제 요즘 말하면 미생물학 교실인데, 그런데 왜 유일준 교수가 뭐 독일 유학도 좋고 최초 주임 교수 좋은데 그것만 가지고 전설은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싶고요.
오.
진짜 전설인 또 이유가 있습니다. 뭐냐면 저렇게 연구를 했는데 뭘 연구하냐면 발진티푸스라는 전염병을 연구해요. 발진티푸스. 그래서 이게 장티푸스, 발진티푸스 이렇게 티푸스 그 이제 균인데, 그런데 그 발진티푸스를 당시 매개하는 숙주가 뭐냐면 이예요.
이.
이입니다. 예. 그 또 옛날에도 우리 또 이 엄청 많았잖아요. 그 이제 유일준 교수가 그 이를 연구해야 이제 발진티푸스가 해명이 되니까 풀리니까 어떻게 하냐면 노숙자들하고 안면을 터요. 우선. 예, 그래서 조금 이제 안면이 튼 다음에는 노숙자들한테 돈을 주고 그 사람들 입고 있는 옷을 사요. 그래서 그 옷을 자기가 입고 다녀요. 그럼 거기에 이제 이가 얼마나 많겠어요. 그 노숙자들 옷이니까. 그럼 거기에 이제 감염된 이가 물기도 하고 감염되지 않은 이가 물기도 하고 이게 이제 매일같이 이제 물리는 거 아니에요. 그 계속 보면서 이제 관찰하면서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연구를 하는 거예요. 이 발진티푸스를 이제 그 치료하기 위해서.
대단하시다.
야, 이건 레전드 맞네요.
그러던 어느 날 한 학생이, 그러니까 재학생이 익명으로 편지를 보냈어요. 유일준 교수에게.
교수님, 좀 적당히 부탁드려요. <laughs> 이런 거 아닐까.
더러워요.
진짜.
냄새나요.
네, 저희 무서워요.
비슷해요. 예, 비슷해요. 비슷합니다. 교수님, 쇼 그만하십시오.
어머머머머머.
그거 쇼하는 거 아닙니까?
어머.
부정적인.
그 위선 같습니다. 아니, 우리 학교에 체면도 있고, 뭐, 다른 교수님도 많고, 뭐, 학생들도 많은데, 이거 뭐 하는 거냐. 그만해도 된다, 이제는. 그만하시라고. 예. 자, 근데 여기에 대해서 답을 어떻게 했냐면요. 나는, 유일준 나는 한국인들의 질병을 연구하고 고치기 위해서라면, 치료하기 위해서라면 적도에도 갈 수 있고, 알래스카에도 갈 수 있고, 염라대왕 앞에도 갈 수 있다.
그러면 또 학생이 쓰겠죠. 염라대왕 앞에는 혼자 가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이렇게 쓰실 수도 있었을 것 같긴 하지만 <laughs> 멋있습니다.
예, 그렇게 이게 요즘 우리가 뭐 적도 알래스카 뭐 다 아니까 그런데 사실 이게 100년 전 우리 상황에서 알래스카, 적도, 염라대왕 이렇게 표현한다는 건 사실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.
네. 대단하시다.
예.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학생들이 다 알잖아요. 그러니까 학생들을 통해서 이게 학교 바깥으로까지 이제 소문이 이제 퍼지고 이렇게 대단한 이제 학자가 있더라. 예, 이렇게 해서 난리가 났죠. 이런 교수님이 있다. 아, 근데 참 그러고 나서 몇 년 후에 1932년에 이제 여름에, 옛날 여름에 그 한강에서 수영 많이 했거든요. 한강에서 익사사고로 죽었어요. 40살도 안 됐습니다. 40살도 안 됐는데 그 주임 교수가 된 지 꼭 6년 만에 40살도 안 됐는데 익사사고로 죽었어요.
익사요?
예. 그래서 저분이 이제 전설로 남은, 레전드로 남은 거예요. 예.
자, 그런가 하면 이제 유일준 교수에 의해서 두 번째 전설, 백인제. 백인제 이름 들어보셨어요? 백인제.
백제는 아는데. 네.
백병원.
아, 백병원.
백병원.
인제대학.
들어봤습니다.
인제대 들어봤.
예, 네, 그 백인제.
아.
오.
물론 한자는 다르지만. <laughs> 근데 맞아요. 이분이에요. 백병원, 그 다음에 인제대학, 그 백인제입니다. 백인제는 일제강점기 우리나라 뭐 최고 의사죠. 최고 실력의 의사입니다. 예. 이 백인제를 보통 우리가 이제 당대 최고의 외과 의사로만 기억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분은 연구 쪽도 굉장히 탁월했어요. 이게 이제 학사 따기 전에, 받기 전에 이 연구 논문을 통해서 우수 논문으로 뽑혀서 이제 장학금을 받는 그런 기사고요. 그런데 왜 이 백인제가 대단하냐면 이분이 입학 때부터 졸업 때까지 단 한 번도 수석을 안 한 적이 없어요.
와.
그런데 그런 사람이 3학년 때 시험을 앞두고 3.1운동에 참여해요. 그래서 또 감옥에 가고 재판받고 뭐 난리가 났죠. 그래서 나중에 이제 복교해가지고 졸업을 하는데 이 당시에 경성의학전문학교 학생들은 졸업만 하면 그 의사 시험을 치지 않고 바로 의사면허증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. 그런데 학교에서 보복을 합니다. 이 백인제한테. 그래서 수석 졸업생인데 수석 졸업생한테 이 의사면허증을 주질 않아요.
헉.
그럼 어떻게 해요? 백인제는 의사 면허증을 받아야만 의사가 될 수 있는데. 그래서 조건을 내겁니다. 학교에서. 뭐라고 하냐면 너가 2년 동안 마취과에 가서 좀 일 좀 할래? 그럼 그거 하면 우리가 줄게. 근데 이제 지금하고 달라요. 지금은 마취과가 대단히 중요한 과지만 이 시절만 해도 마취과라는 과도 없었고 이 마취라는 게 조금 약간 좀 허드렛 일, 뭐 조수 뭐 이런 식으로 느껴지는 거였거든요.
약간 잡일 담당.
그러니 이 4년 내내 수업을 한 사람한테 면허증도 안 주고 마취일이나 해 이렇게 돼버린 거잖아요. 그럼 웬만했으면은 아 싫어하고 그 당장 때려친다고 했을 것도 같은데 이 백인제는요 그걸 다 이겨냈어요. 학교와 일본인 스승들이 손들었죠. 야, 넌 진짜 당할 수가 없구나.
음.
너의 실력과 너의 근성에 당할 수가 없다. 그래서 박사 따갖고 오자마자 바로 외과학교실의 주임교수가 됐습니다.
야.
30살에. 30살에.
와.
그리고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. 지금은 우리가 뭐 내과, 외과뿐만 아니라 모든 과들이 다 중요하지만 사실 저 시절에는 내과, 외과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 일본의 외과 수재들이 없었겠어요?
다 있단 말이죠. 얼마든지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인제, 한국인 백인제, 그것도 3.1운동에 참여했고, 그런 백인제한테 30살짜리에게 외과학교실 주임 교수자를 줬다라는 건 이 장난이 아닌 거죠. 한마디로.
정말 실력으로 인증했네요.
예. 그럼요. 실력과 그 근성이, 그리고 체력이 엄청났답니다. 이분이. 요거는 뭐냐면요. 요 그림은 백인제의 일본인 제자들이 그린 그림이에요. 이게 뭐냐면 1937년에 이 백인제 주임 교수가 장폐색, 그러니까 장이 완전히 막혔을 때 이제 외과 수술을 어떻게 치료하는가, 이제 그걸 감압술이라고 부르는데요.
감압술.
그거를 37년에 백인제 선생님이 이제 학생들에게 가르치기도 하고 뭐 연구 발표도 하고 다 했다라는 거죠. 근데 이게 국제학회에 알려지지만 않았던 거예요. 그런데 3년 후에 왕겐스타인이라는 미국의 유명한 외과 의사가 있습니다. 굉장히 유명한 사람. 그 양반이 이제 국제학회 발표에서 최초로 공인을 받았거든요. 그러고 나니까 이 백인제의 일본인 제자들이 아닌데 우리 선생님이 먼저인데 그게 너무 아쉽고 분해서 그림으로까지 이렇게 표현을 이제 했다라는 거죠. 여기서 중요한 게 한 가지 뭐냐면 이 백인제라는 사람이 주는 희망, 힘 이런 건데요. 예를 들어 이렇게 설명을 해볼까요? 자, 손기정 선수가 독립운동을 직접 한 건 아니에요.
마라톤.
그치만 올림픽에 나가서 그것도 사실은 일본 선수로 나간 거였지만 아무튼 한국인이 가서 1등을 하고 왔다. 그게 지금까지도 우리 한국인들에게 주는 자부심, 뭐 희망, 위로, 위안, 뭐 대단하지 않은가요? 그죠? 스포츠에 손기정이 있듯이 저는 의료 쪽에 이 백인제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어.
왜냐하면 외과거든요. 이 외과야말로 이게 뭐랄까요? 응급수술 같으면 정말 죽을 수도 있거든, 환자가. 근데 저 식민지 시절에 만약에 서울로 급하게 가서 마지막으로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일본인 교수다. 이게 좀 뭔가 불편하잖아요.
음.
뭔가 불편한데. 근데 백인제 한국인이 있거든요. 한국인이 있거든요. 예.
아.
그리고 저 백인제가 웬만하면 다 살리거든요. 예.
아.
정말 실력자니까.
<gasps> 야, 너무 든든할 것 같아요.
예. 그러니까 그게 국민들에게 그 식민지 상황에서 주는 그 힘, 그뿐만이 아니에요. 저 후배 제자들. 만약에 백인제가 주임 교수가 아니었고 일본인 교수가 있었다고 한다면 한국인 저 백인제의 후배 제자들이 그렇게 길을 펼 수 있었을까요?
음.
쉽지 않죠. 이런 그 해방 후 우리나라의 정말 기라성 같은 그 외과 의사들이 다 저 백인제의 후배 제자로서 백인제 주임 교수의 그 울타리, 그 보호도 받고 거기서 좋은 자극도 받고 이러면서 이제 다 커나온 거잖아요.
음.
예. 저게 일본인 외과 교수가 있었다고 하면은 이게 힘들다고요. 쉽지 않아요. 그러니까 백인제는 자기 한 사람의 문제만이 아니라 결국은 해방 후 한국 외과학 전체를 다 다져놓은, 예, 그런 역할을 했다. 예.
정말 중요한 인물이네요.
예.